제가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, 스쿼트예요. 제가 아무래도 몸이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이게 좀 걸어 다니면서 하체가 좀 튼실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요. 근데 스쿼트를 할 때마다 새로운 자극을 느낍니다. 뭔가 내 허벅지 안쪽부터 되게 단단해지는 것 같은 느낌? 저 맨 처음에는 한 번에 하면은 30개가 맥시멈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30개를 하면은 허벅지 막 때리고 막 이렇게 치고 막 풀어주고 난리도 아니었는데요. 이렇게 하신다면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봤습니다. 5개씩 10세트, 10세트씩 5개 준비해봤습니다. 해보시죠. 와, 진짜 땀이 어마어마하게 난다 지금.
시작.
자,
하나,
이거 스쿼트 할 때요,
둘,
약간 올릴 때 저 무릎 다친 적 있었거든요.
넷,
몰랐는데 무릎을 완전히 일자로 펴주면은 다친다고 하더라고요.
다섯, 여섯,
제가 옛날에 찾아봤던 정보로는 완전 일자가 아니라
일곱, 여덟,
살짝 해줘야 되는데,
아홉, 열.
이제 과체중인 제가 한 번에 이렇게 무릎 팡 튀겼거든요. 다음날 되니까 여기 걸을 때마다 무릎에서 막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 이상한 자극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 한 번에 팡 피면서 다리 일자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.
시작. 하나,
근데 사실 다리 일자로 만드는 게 더 안 힘든 것 같아요. 애매하게 일자 만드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, 솔직히.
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지금 슬슬 허벅지가 싸해지는 게 느껴집니다. 싸해진다. 아, 내 몸이 진짜 무겁구나.
시작. 하나, 둘,
그래도 해야지.
셋,
내 몸이 무겁고 과체중이니까
넷, 다섯,
살 빼려면 해야겠지.
여섯, 일곱,
근데 사실 이거보다 예전에는
여덟, 아홉, 열.
20개, 30개 하면은 막 못 해버렸던 운동을 이제는 그래도 그거 이상을 할 수 있게 됐다는 재미가 커진 것 같아요. 근데 그 재미 속에는 고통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그래요. 고통이 오고 있어요.
시작.
아, 슬슬 몸이 하얘진다.
하나,
정신이 하얗게 털리는 것 같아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, 엉덩이야.
열,
아, 진짜 허벅지 엉덩이 막 누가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누가 이렇게 막 발로 차는 것 같아요, 엉덩이를. 할 수 있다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와. 아.